동계훈련을 두고 우리 지금 이제 이번 일주일 동안 여러분들이 지난 일주일 동안 이제 우리가 여러분들이 한 게 준비 캠프죠. 그리고 이제 이번 주간에 해야 될 게 여러분들이 이전 캠프고 그 다음 주간에 여러분들이 해야 될 게 이제 실체 캠프인데요. 동계 여러분들이 그 준비 캠프가 뭔지를 다시 한번 여러분들 확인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안 하셨으면 다시 여러분들이 준비 캠프를 정확히 하시면서 여러분들이 그 준비 캠프를 이전 캠프를 하셔야 됩니다. 준비 캠프는 뭐냐? 여러분들이 동계훈련을 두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내게 주시는 정확한 미션을 잡는 겁니다. 여러분들 개인을 두고 미션을 잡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훈련을 두고 미션을 잡는 겁니다. 하나님 내게 주시는 것을 반드시 미션을 잡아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있는 6밀의 현장 있죠? 이 현장을 두고 미션을 잡으셔야 돼요. 정확하게 잡으셔야 됩니다. 내 것 말고요. 누가요? 하나님 내게 주신 것을 잡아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요걸 얼마만큼 잡냐 굉장히 중요해요. 자, 이거를 진짜 찾아내려고 하고 이걸 진짜 붙잡으려고 하면 요 속에서 여러분들 이거를 찾고 여러분들 붙잡고 질문하는 요 속에서 여러분들 영적 상태가 다 바뀌고 여러분들 눈이 열리기 시작합니다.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냐? 아, 여러분들 이거를 찾다 보면요, 내가 사실은 관심이 동계훈련에 전혀 없구나. 내가 기도를 안 하고 있구나. 내가 요 훈련을 두고 뭡니까? 마음이 안 담겨져 있구나. 사실은 내가 많은 부분을 다른 것을 잡고 있구나. 내가 많은 것을 놓치고 있구나. 내가 응답을 받을 수 없는 진짜 아닌 것 속에 있구나. 많은 것들이 보입니다. 그죠? 특히 여러분들이 전에 없던 것들이 보이기 시작한다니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뭐가 다가옵니까? 동계훈련이 여러분들이 뭡니까? 지금 이 시간표가 굉장히 여러분들이 뭐죠? 의미 있게 다가옵니다. 그래서 뭐가 보이냐? 이게 어떤 의미구나. 이 훈련의 의미가 뭐구나. 6밀의 의미가 뭐구나. 하나님이 나를 왜 이곳에 두셨느냐.
많은, 이래서 주셨구나. 많은 의미를 찾아냅니다. 그리고 굉장히 의미가 있어집니다. 나한테. 요게 응답의 시작이에요. 그죠? 여러분들 이게 훈련이, 여러분들 지금 동계훈련을 한다 예를 들면 이게 나한테 의미가 없다. 이게 나에게 어떤 의미로 여러분들이 안 다가진다 그러면 여러분들 이미 이전 캠프 실패한, 준비 캠프 실패한 거, 이전 캠프 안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번에 목사님 그 이야기 하셨죠? 언제입니까? 개척교회에 대한 메시지를 하시면서 목사님 그 이야기 하셨어요. 목회자들 개척교회 목사님들 앉혀놓고 진짜 큰 인물들은 불신자든 신자든 다 공통점이 있다. 아무리 작은 거든 아무리 사소한 거든 뭐든지 의미를 찾는다. 여러분들이 여기서 그릇 차이가 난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거 찾아야 된다니까요. 그죠? 그리고 여러분들 뭐가 보입니까? 하나님의 이유가 딱 보이는 거예요. 굉장한 이유가 찾아집니다. 여러분들이 요게 딱 바뀝니다. 여러분 요게 여러분들 뭡니까? 준비 캠프입니다. 자, 요렇게 되어지면 여러분들 어떻게 됩니까? 여기서 여러분들이 굉장한 하나님의 은혜를 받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무슨 말인지 알아들으시길 기도합니다. 여러분들 많은 게 점검된다니까요. 아, 내가 이렇게 하나님과 안 통하는구나. 내가 이렇게 기도 안 하는구나. 아, 내가 이 현장에 이렇게 많은 것들을 못 보고 놓치고 있었구나. 그럼 사실은 내가 관심이 전혀 없었구나. 많은 것들이 발견되면서 굉장한 은혜를 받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미리 응답을 받는, 이건 동계훈련뿐만 아닙니다. 뭐든 이렇게 해야 돼요. 이해되시겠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뭡니까? 여기에 따라 여러분들이 뭡니까? 이제 이전 캠프가 시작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전 캠프가 뭡니까? 자, 여러분들 꼭 놓치지 말아야 됩니다. 이게 얼마만큼 되냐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준비 캠프 속에서 여러분들이 이미 이거 다 찾아내야 돼요. 응답요. 그죠? 여러분들이 그러면 뭐 해야 됩니까? 이전 캠프 여러분들 하면서 응답받을 수밖에 없는 그릇이 다 준비가 돼버려야 돼요. 정말 이해하시겠습니까? 이제 요거를 가지고 여러분들 이전 캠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전 캠프는 뭐냐? 이전 캠프의 세 가지 포인트를 놓치면 안 돼요.
첫 번째입니다. 여러분들 이전 캠프라는 단어를 보세요. 응답이 아닙니다. 응답 이전에 응답이 올 수밖에 없는 조건이 있습니다. 문제가 왔으면 문제가 올 수밖에 없는 조건이 있는 겁니다. 실패했으면 실패될 수밖에 없는 조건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응답보다 더 중요한 게 응답 이전이라니까요. 이런 의미에서 여러분들이 이전 캠프가 얼마나 중요하냐. 그럼 이전 캠프의 세 가지 포인트는 뭐냐 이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봅시다. 실패할 수밖에 없으면 실패할 수밖에 없는 조건이 있는 거 아니에요. 그 이전에 응답이 올 수밖에 없으면 응답 올 수밖에 없는 그 이전에 조건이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럼 한마디로 말하면 뭡니까? 이거 아니에요. 이걸 깨는 게 이전 캠프입니다. 옛 틀을 깨는 게 이전 캠프예요. 그래서 이번에 여러분들이 꼭 이거 깨야 돼요. 이번 일주일 동안 여러분들이 집중하는 게 뭐냐? 이거 찾으셔야 돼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크게 네 가지 틀입니다. 요 네 가지 틀 찾아내서 깨야 돼요. 첫 번째 틀입니다. 뭐죠? 옛 틀 중에 옛 틀은 나 자신입니다. 이거 깨야 해요. 이거 여러분들 발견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에 주제가 237 RUTC 운동의 한 팀 아닙니까? 그러면 빨리 찾아내야 돼요. 여러분들 여러 리더들, 내가 237 RUTC 운동 속으로 못 들어가게 만드는 나 자신의 옛 틀은 뭐냐? 그리고 한 팀입니다. 237 RUTC 운동의 한 팀이에요. 한 팀이 되지 못하게 만드는 나의 틀은 뭐냐? 그죠? 부제가 서밋의 Remnant의 summit time, summit 자세, 서밋 그릇입니다. 그러면 서밋 타임을 가지지 못하고 서밋 자세와 서밋 그릇을 갖추지 못하게 만드는 나의 옛 틀은 뭐냐? 집중해서 찾으셔야 돼요. 그죠? 그 중에 여러분들 옛 틀 중에 옛 틀은 뭐냐? 여러분들 요겁니다. 12가지 사단의 여러분들이 뭡니까? 병에서 나온 나의 생각입니다. 요게 제일 큰 틀입니다. 여러분들이 12가지 사단의 여러분들 틀 있잖아요. 요 속에서 나온 내 생각이 제일 여러분들, 근데 이게 12가지 생각에서 나온 건지도 몰라요. 예를 들어 봅시다. 예를 들어 봅시다. 예를 들어 봅시다. 쉽게 예를 들면요. 제가 제일 편한 사람 중에 하나 박미정쌤 예를 듭시다. 미정쌤이 6밀에 이야기하면 팀을 구성하면 항상 작년에도 나왔고 오늘도 나온 메시지가 이번에도 나왔어요. 무슨 이야기 하냐? 전사님, 6미래별로 하면 산업팀은 어린아이들밖에 없습니다. 제대로 된 사역자가 없습니다.
한마디로 이야기할까요? 그 12가지에서 나온 생각이에요. 하나님은 그 시간표에 완벽하게 다 준비해놨어요. 못 찾은 겁니다. 자기 생각이에요. 미정쌤 생각입니다. 깨야 돼요. 이해되시겠죠? 요거 찾으셔야 돼요. 막 여러 가지 있겠지만 대부분 요걸 옛틀에 잡혀 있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여러분 깨야 돼요. 뭘 깨야 되냐? 거의 사람에게 갇혀 있습니다. 거의 사람과의 갈등에 갇혀 있어요. 한 팀이라며요. 그죠? 거의 여러분 어디 잡혀있냐? 사람의 말에 잡혀있고 갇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한 팀이 될 수 없는 여러분들이 많은 옛틀을 깨라니까요. 이번에 여러분들 이거 찾는 하나님 축복을 기도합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 깨야 될 게 뭐죠? 자꾸 일에 갇힙니다. 요 일이라는 것은 여러 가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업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여기에는 경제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여기에는 여러분들에게 일어나는 이런저런 사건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대부분 여기에 갇혀 있습니다. 깨야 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뭐죠? 현장이라는 틀에 딱 갇혀져 있습니다. 여러분들 현장에 눈에 보이지 않는 여러분들이 숨은 문화 있습니다. 대부분 이게 요 틀 안에 딱 갇혀 있습니다. 그죠? 이거를 여러분들이 뭐 해야 돼요? 깨트려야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것 가지고 어떤 의미에서는 여러분들이 뭐냐면요, 혼자서 찾기도 하고 여러분들 육밀의 팀들이 어떤 경우는 여러분들이 뭐 칠판에 쓰던 한 사람 한 사람 다 여러분들 던져보세요. 육밀의 틀 던져보세요. 예를 들면 여러분들 팀의 틀 다 던져보세요. 다 적어보시고요. 던져보고 다 그거 찾아가지고 그럼 우리가 이 옛틀을 어떻게 끌 것이냐. 요게 이전 캠프입니다. 자, 그러면 이 옛틀을 깨는 방법이 있습니다. 두 번째 포인트입니다. 그게 여러분들 뭐예요? 집중입니다. 완전 집중 속으로 들어가야 돼요. 자, 옛틀을 깨서 우리는 어디로 가야 됩니까? 요 세 틀 속으로 가야 돼요. 사도행전 1장 1절에서 8절. 그죠? 이 옛틀을 깨는 방법이 뭡니까? 집중입니다. 1장 14절. 그래서 네 가지에 집중하는 겁니다. 뭐요? 나의 12가지 생각에서 나온 많은 나의 틀이 있습니다. 이거를 깨는 여러분들 뭐요? 복음 집중입니다. 진짜 해보시라니까요. 그래서 바꾸셔야 돼요. 뭘요? With 임마누엘 oneness에서 나온 나의 생각을 바꾸세요. 여기서 나온 나의 생각이라야 합니다. 아시겠죠?
사도행전 1장 3절입니다. 여러분들이 뭡니까? 말씀에 집중하는 겁니다. 진짜 집중해 보세요. 진짜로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들이 이게 안 한단 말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사람의 말에 갇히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뭐예요? 진짜 하나님 음성 들으세요. 내가 강단에서 하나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사람은요, 사람의 말 속에서도 하나님의 음성 듣습니다. 그죠? 사도행전 1장 8절 뭐요? 진짜 기도 집중해 보세요. 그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어떻게 됩니까? 모든 여러분들이 일 속에서, 여러분들의 모든 이런저런 사건 속에서 전부 여러분들이 뭐 찾습니까? 하나님의 계획 찾습니다. 이래야 옛 틀 다 깨져요. 네 번째입니다. 사도행전 1장 11절. 천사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왜 위를 쳐다보느냐? 위로 올라가신 한 예수님은 뭐요? 가신 그대로 다시 내려오리라 그랬죠. 뭐죠? 세계복음화입니다. 뭐에 집중하셔야 됩니까? 전도 집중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응답받는 하나님의 축복을 기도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딱 찾아내야 되냐? 하나님이 준비해 놓은 거 딱 찾으셔야 돼요. 그래야 현장의 옛 틀 다 깰 수 있습니다. 현장이라는 틀에 갇히지 않습니다. 요거 하셔야 돼요. 제 말 여러분들이 무슨 말인지 알아듣는 축복을 기도합니다. 세 번째 키입니다. 자, 다시 놓치면 안 됩니다. 첫 번째 포인트, 옛 틀을 깨는 게 이전 캠프입니다. 요거 가지고 여러분들 포럼하세요. 그리고 여러분들 기도하세요. 그리고 요걸 가지고 이걸 깨는 방법이 집중입니다. 세 번째는 여러분들이 뭡니까? 그래서 세팅하는 겁니다. 이게 이전 캠프입니다. 세팅해야 돼요. 여러분들 이거를 전도 현장에 봤을 때 전도 현장에서 여러분들 이전 캠프가 뭡니까? 하나님이 준비해 놓은 사람과 하나님이 준비해 놓은 여러분들이 뭐죠? 현장에 준비해 놓은 시스템을 미리 여러분들이 뭐하죠? 세팅하는 거죠. 세팅하는 겁니다. 요 세 가지 놓치면 안 돼요. 뭘 세팅하는 겁니까? 이 네 가지에 집중할 수 있도록, 그래서 이 옛 틀을 깰 수 있도록 뭐에 집중해야 됩니까? 뭘 세팅해야 돼요? 이거 세팅해야 돼요. 그죠? 여러분들 개인이 세팅해야 합니다. 여러분들 개인이 여기에 빠지지 않고 여기에 들어올 수 있도록 여러분들 영적 시스템을, 여러분들 개인을 세우는 영적 시스템이 세팅이 딱 돼야 돼요. 세팅 끝내버려야 됩니다. 여러분들 팀이 여기서 여러분들이 걸리지 않도록, 여러분들 모든 여러분들이 일이 여기에 걸리지 않도록 여러분들 뭡니까? 여기 속에 들어올 수 있도록 세팅 딱 돼버려야 돼요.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이 세팅을 딱 시켜버려야 돼요. 여러분들 팀이 누릴 수 있는 영적 시스템 세팅이 딱 돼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세팅해야 돼요. 실제 여러분들 뭐죠?
전도 시스템 세팅하세요. 그래서 아마 이번에 여러분들이 이번에 동계훈련은 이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번에 보니까 성구 같은 거 안 외워요. 별 희한한 걸 여러분들 외우게 만들더만요. 여러분들 초, 중, 고 여러분들이 거창함량 학교에 몇 개가 있는지, 59개, 교장이 누군지 이런 거 여러분들이 다 외우더만 골든벨 하대요. 그 왜 그럽니까? 여러분들이 전도 관심 가지게 만들려는 거 아닙니까? 실제 여러분들이 뭐 해야 됩니까? 요거를 여러분들이 어디에 세팅해야 되냐? 6mm 안에 세팅을 하라 이 말입니다. 6mm 안에 이 세팅 안 돼 있어요. 요거 세팅해야 돼요. 이해되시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잘 보세요. 조금 이따 여러분들 이야기를 하도록 하지만요. 요 좀 이따 요거 세팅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입니다. 끝나고 나서도 지속할 수 있는 지속 시스템 세팅하는 겁니다. 요거를 언제 다 끝내야 되냐? 이전 캠프 때 끝내는 겁니다. 이해되시겠죠? 자, 왜 여러분들이 이걸 합니까? 여러분들이 놓쳐서는 안 되는 그림이 있어요. 하나님 절대 목표를 놓치면 안 됩니다. 자, 하나님의 절대 목표는 누가 뭐래도 뭐에 있습니까? 예? 237 복음화죠. 그죠? 자, 요 237 복음화를 하는 지름길이 뭡니까? 놓치면 안 돼요. 뭐죠? 237? 뭐죠? RUTC 운동입니다. 그죠? 맞습니까? 자, 요 237 RUTC 137을 복음하고 237 RUTC를 세우기 위해서는 반드시 뭐가 일어나야 돼요? 네? 뭐 위에요? 20가지 전도 운동입니다. 그죠? 그러면 요 20가지 전도 운동에 여러분들이 중요한 건 뭐죠? 뭐예요? 목표가 뭡니까? 6mm예요. 자, 다섯 기초, 다락방부터 지교회, 다섯 훈련, 다락방부터 지교회까지 훈련받기 위해서 다섯 훈련시키죠? 그죠? 이거를 지속할 수 있는 제자를 키우는 다섯 시스템, 전도학교부터 RU, 그 위에 세워지는 게 뭡니까? 다섯 미래. 거기다 플러스 우리는 목회자 선교사. 그러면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6미래 현장 안에 여러분들이 뭐가 일어나야 돼요? 요겁니다.
그죠? 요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억하세요. 여기에 내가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여기 하나님 절대 목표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요 절대 목표 속에서 여러분들이 많은 겁니까? 지금 동계훈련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빨리 기억해야 됩니다. 지금 우리 학교에 이걸 두고 30년 RLS 30년 운동이 있습니다. 그죠? 그게 뭡니까? 첫째 운동이 2004년부터 2014년까지는 제1의 운동이죠. 10년. 뭐예요? 학교에 발판을 까는 겁니다. 발판 운동이죠. 2015년부터 여러분들이 2000 몇 년이에요? 25년까지는 여러분들이 뭐죠? 네? 정체성 운동입니다. 전문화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전문화는 뭐예요? 20가지 전도 전략입니다. 요거를 까는 겁니다. 그러면 2025년, 2026년부터 2000 여러분들이 뭐죠? 36년까지는 뭐예요? 마지막 30년. 뭐예요? 그게 내가 해야 될 일이다 이 말입니다. 제가 30년을 뛸 수 있잖아요. 그러고 나면 여러분들이 생각해봐요. 제가 2030년 6년이 몇 살이에요? 해봐봐. 지금 제가 몇 살이야? 지금 몇 년이에요? 2020년. 그럼 저 몇 살이에요? 앞으로 몇 년 남았어? 20년 넘게 남았죠? 그죠? 그럼 저 몇 살이에요? 지금 야, 나이대가 몇 살이냐? 어? 70대야. 그때 되면요, 여러분들이 그때 제가 이 30년을 뛰고 나서는 여러분들 밑에 지금 여러분들이 차세대로 다 세워줘야 돼요. 지도자들 다 세워줘야 되는 거야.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기억을 하시라니까요. 2025년, 그러면 2025년부터 26년부터 여러분들이 그 10년은 뭐 하는 겁니까? 육미래 시대입니다. 육미래 운동이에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2025년까지 뭐 해야 됩니까? 요 20가지 전도 운동에 RUTC가 세워진다며요. 여러분들 하나하나 산업, 치유, 문화, 후대, 여러분들 엘리트, 선교사, 목회자, 요 학교가 하나하나 RUTC란 말이에요. 그러면 요 남은 여러분들이 5년 동안에 여러분들이 해야 될 게 뭐예요? 시간표를 잘 보세요. 지금 여러분들 예를 들면 산업입니다. 산업팀은 산업 어떻게 할까? 그거 시간표 아니에요. 5년의 시간표는 뭔지 압니까? 5년에 여러분들이 집중해야 될 게 뭐예요? 여러분들 6mm 안에서 뭐가 일어나야 됩니까? 5 기초가 깔려야 해요.
이걸 위한 여러분들이 다락방입니다. 여러분들이 동계훈련입니다. 정말 이해합니까? 지금 여러분들 잘 보세요. 제가 시간이 없으니까 지금 15분 안에 끝나야 되니까 지금 13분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6mm 안에 뭐가 세팅돼 있어야 되냐면요. 미리 엘리트 팀이다. 그러면 서밋들 싹 다 분석 다 돼야 돼요. 그죠? 산업이다. 산업 현장 싹 다 분석 다 돼야 돼요. 근데 여태까지 여러분들이 못했는데 이번에 했잖아요. 여러분들 미션홈에서 다 여러분들 분석하죠. 그러면 여러분들 6mm에서는 빨리 뭐 해야 됩니까? 미션홈에서 분석 다 한 거를 여러분들이 산업이면 산업, 여러분들이 뭡니까? 엘리트면 엘리트, 또 뭐 있죠? 후대면 후대. 여러분들 뭐 해야 돼요? 그 싹 다 여러분들이 분석한 거를 받아야 돼요. 정말 이해합니까? 그리고 여러분들 미정쌤 잘 생각해보세요. 자꾸 사역 잡다고 이야기하는데요. 미정쌤 뭘 놓친 거냐면 요걸 놓친 겁니다. 여러분들 그럼 예를 들면 후대팀에 하나 봅시다. 후대팀에. 그럼 여러분들이 후대팀 안에 다락방 1단계, 팀사역 2단계, 미션홈 사역자 3단계, 전문 사역자 4단계, 여러분들 지교회 사역자 5단계 다 있습니다. 그것별로 5개조 응답 받습니까? 못 받잖아요. 이거를 세팅하는 겁니다. 제 말 이해하시겠습니까? 그래서 요거 집중하셔야 돼요. 5년 집중. 5기초를 어떻게 깔 거냐는 겁니다. 여러분들 산업은 산업 현장에, 엘리트는 엘리트 현장에, 서밋 현장에, 그죠? 여러분들이 뭐 후대는 학교 현장에, 치유는 치유 현장에, 이걸 어떻게 깔 거냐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여러분들이 포인트를 잡은 게 237 RUTC 운동의 한 팀입니다. 그게 6mm입니다. 여기로 가야 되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이 요게 돼야 됩니다. 여러분들 한 팀이 되어서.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마지막입니다. 잡으세요. 모든 일 이전에 있어야 할 것이 단입니다. 요게 이전 캠프예요. 그죠? 사도행전 1장 14절. 그래서 이번 여러분들이 한 주 동안 요 메시지 한마디도 놓치지 마세요. 녹취록 뽑으세요. 자는 애들은 없지만 녹취록 뽑으세요. 한마디도 놓지 말고 이번에 여러분들 싹 다 적용하세요. 응답 받으세요. 여러분들 무슨 말인지 여러분들 언약 붙잡는 축복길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전 세계 복음화를 두고 저희 학교를 RUTC의 원조로 세워주시고 5 기초가 응답되어지는 모델로 저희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준비하시고 그 시간표 속에서 동계훈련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의미를 아는 참 지도자로 세워지게 하여 주옵시고 이유를 아는 참 믿음 가진 지도자로 세워지게 하여 주옵시고 그래서 그 속에서 미션을 붙잡는 참 언약의 영웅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역사하여 주옵소서. 가장 중요한 이 속에서 집중이 회복되어지게 하옵시고 하나님의 역사를 볼 수밖에 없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오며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